종로 상가에가 그때 당시에 파고다 공원 피카도 극장이라고 있었어. 단성사 극장.
응.
그래?
길거리에 서 있어?
아니, 우리 같은 사람 지나가면 이제 접근을 해.
아.
어디 취직 시켜준다고.
아.
그 취직이 했던 데가 뭐냐면은 먹는 거에서 해결돼야 되고 잠자리가 해결돼야 될 직장이 있다면 뭐가 어디가 있겠어? 식당이야. 중국집. 거기 가면은 이제 뭐냐면은 배달도 하고 이제 그 잠자리가 돼주니까 먹여주고 재워주니까 시골에서 상경한지 알고 이제 소개를 시켜주면은 택시 타고 그 식당으로 가는 거야.
응. 잠자리도 있어. 먹여주고. 아. <laughs> 눈물 날라 그런다. <laughs> 눈물이네, 눈.
눈물이지. 그래서 인생길 TV잖아. 그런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을 더 감사하고 초심을 버리면.